와, 밥 먹고 왔는데 이거 제 속옷에 개미 봐요. 널어놓으면 안 되겠구나. 창고에 넣어놔야겠습니다. <laughs> 아, 살아남기 힘들다. 물로 받고, 물로 받고. 원래 코롱 섬으로 바로 가려고 했는데 어제 한 친구가 가는 길에 캄포트라는 곳이 있대요. 그래서 거기 한번 갔는데 들리면 좋을 것 같아서 캄포트에서 며칠 있다가 코롱섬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버스 타러 가고 있어요. 버스도 어제 밤에 예약해가지고 숙소랑 캄포트 어떤 곳인지 궁금하네요. 왠지 느낌이 좋긴 좋아요. 자연 속에서 좀 쉬려고 합니다. 또 도시에 있었더니 또 자연이 땡기네. 아, 도착했습니다. 툭툭 타고 숙소로 가고 있어요. 중심가에서 5km 정도 떨어져 있어서 타고 가야 됩니다. 5달러 부르시길래 4달러로 쉬고 갔어요. 아, 내가 미치는 장사인가. 아, 그래도 가야죠. 1달러가 깎았는데. 근데 여기 오면서 검색해보니까 인구가 4만 명도 안 되더라고요. 엄청 작은 마을인 것 같아요. 한 군 정도 될 것 같은데, 군? 아, 오늘 숙소가 기대됩니다. 방골라? 거기서 자는데 기대가 돼요. 모기가 좀 걱정이긴 한데 일단 가봅시다. 저 다리 건너서 가는 것 같아요. 기차길을 지나. 오, 뭐야, 전에 낭만이구나. 오, 뭔가 거의 다 온 느낌? <laughs> 뭔가 이렇게 도심에도 숙소가 많긴 한데 왠지 여기서는 도심에 있기 싫었어요. <laughs> 저 체크인 기다리는데 분위기 미쳤다. <laughs> 여기 어딘가 한 곳에서 자는 것 같아요. 와, 진짜 잘 잡았다. 아, 저쪽 저 두 개 중 하나가 왠지 내 걸 것 같은데. 지금 건기라서 물이 없어서 수영은 못 한다고 하네요. 아, 너무 좋다. 진짜 평화롭다. 이거다, 이거. Good, good. <laughs> 드디어 내 숙소. Wow. <laughs> 아, light, light. Yeah. 아, fan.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Wow. <laughs> 대박이다. 아, 모기장도 있네. View 장난 아닙니다. 야, 돌았다 진짜. 근데 어디 못 나가는 대신 다 이렇게 있네요. 마실 것도 있고 밥도 있고. 미리 신청을 해야 되네.
강아지도 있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라면도 있어요, 근데 여기. 대박이다. 나갈 일이 없을 것 같은데 내일이나 좀 어디 둘러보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은 왠지 여기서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더 좋은 거. 락커 당연히 없을 줄 알았는데 있어. <laughs> 이거는 뭐 <laughs> 창고네, 창고. 오케이. 이런 뭔가 와일드한 느낌 너무 좋습니다. <laughs> 선풍기 켜놔야지. 잘 돌아가요, 잘 돌아가. 저게 생각보다 엄청 시원해요. 안 시원할 것 같은데. 근데 이 미세한 뭔가 보이세요? 이 개미인가? 왠지 오늘 자다가 물릴 것 같은데. 에이, 몰라. 제 면역력을 믿어보겠습니다. 일단 짐 정리 좀 하고 조금 쉴게요. <laughs> 지금 건기라서 물이 없어서 그렇지 원래 여기서 수영한대요. <laughs> 나 이런 분위기 너무 좋은데. 근데 이거 한 이틀 동안 거의 묵언 수행 하겠는데. 짐 정리하기 전에 화장실이랑 샤워실 점검 좀 한번 해볼게요. 공용이어가지고 <laughs> 걸어가야 돼. 근데 너무 평화롭지 않아요? 진짜 추천이다, 추천. 이 강아지랑 많이 친해지겠다. 안녕. 덥지? 여기가 화장실인데, 샤워실. 오, 샤워실 괜찮네. 화장실이 어딘가? 여긴가? 어디야? 오, 생각보다 깔끔해요. 좋다, 좋다. 오케이. 제가 솔직히 다른 거는 진짜 다 신경 안 쓰는데, 그래도 화장실이랑 샤워실이랑 그래도 좀 깔끔했으면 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laughs> 합격입니다, 합격. 이 정도면. 여기 해먹도 있습니다, 해먹. 대박. 이거 근데 튼튼한가? 뭐야? 도마뱀 있어. 오씨. 이런, <laughs> 이런, 어떡해. 해먹 못 앉겠다. 이 나무에서 내려왔나 보네. 해먹은 사용 안 하겠습니다.
아우, 시원하다, 시원해. 선풍기가 <laughs> 날 살리네, 날 살려. 아, 오랜만에 느껴보는 이 평화로움 최고입니다. 아, 안 보이는데 날파리들이 장난이 아니네. 오늘 왠지 자는데 이거 큰 도전이 될 것 같은데. 근데 옆에 보면 다른 분들도 숙박하시는 거 보면 뭐 잘만 하겠죠? <laughs> 갑자기 두려워진다. <laughs> 역시 처음 하는 경험은 두려움이 조금 동반합니다. <laughs> 설렘도 있지만. 아, 이거 팔 보세요, 팔. 라인은 둘째치고, 와, 이거 탄 거 봐. 계속 벗겨져요, 계속. 아는 동생이 이거 알로에 이거 바디 로션? 오일 이거 바르면 좋다고 해서 지금 며칠 전부터 바르고 있긴 한데, 그게 느껴져요. 이게 팔이 엄청 <clears throat> 건조해진 느낌. 수분을 공급해줘야 돼. 같이 밖에 묵는 친구들이 이거 보면 <laughs> 다 놀래, 다. 아, 처진다. 오, 커튼 내리니까 완전 좋은데요? 아늑한데? 완전 저는 낮잠 좀 자겠습니다. <laughs> 아우, 졸리다. 아, 버스에서 그렇게 잤는데 또 졸리네. 시에스타 갖겠습니다. 아, 한숨 잤습니다. 근데 이 날파리들 때문에 이거 <laughs> 진짜 다른 건 괜찮은데 날파리가 이거 너무 많네요. 아, 모기 퇴치제 같은 거 가져와서 날파리들 이렇게 혼 좀 내줬어야 되는데 <laughs> 빨리 밥이나 먹고 싶습니다. <laughs> 자고 일어나더니 배고파. <laughs> 거의 한량 한량. <laughs> 내일 그래도 하루 쭉 비니까 내일 뭐 할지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무슨 국립공원이 있던데 거기 한번 하루 종일 돌아볼까 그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좀 밖에 앉아가지고 좀 생각을 좀 해볼게요. 저기 보이는 곳들이 제가 묵는 곳이고, 잠깐 산책 나왔습니다. <laughs> 한숨 자고. 부지가 엄청 넓어요. 내일 움직이려면 확실히 오토바이는 빌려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날씨에 자전거 탔다간 진짜 걷는 것보다 못할 수도 있습니다. 아, 날파리랑 좀 개미들만 좀 없으면 좋겠는데. <laughs> 그럼 완벽한데. 긴 바지가 없어서 피할 도리가 없네.
조용히 산책 좀 해볼게요. 지금 이 모기장을 펼쳤는데 이게 뭐야? 모기가 다 들어올 것 같은데. 이거 구멍 뚫려 있어요. 가방으로 이렇게 막으면 되겠다. 이러면 괜찮을 것 같은데. 오케이. 세팅했습니다. 이제 샤워하고 밥 먹을 준비할게요. <laughs> 샤워 다 했는데 이게 제가 샤워하면서 <laughs> 느낀 건데 그냥 돈 좀 더 주고 몇천 원 더 주고 시설 잘 돼 있는 호스텔 가자 이겁니다. <laughs> 아니, 이제 해가 좀 거의 졌잖아요. 샤워실에 갔는데 불이 안 켜져. 그래서 어디 독방에 <laughs> 갇힌 채로 샤워하는 줄 알았어. 불도 당연히 수건 없고요. <laughs> 당연히 body wash 없고요. 당연히 샴푸 없고요. 딱 샤워하고 나오면 물을 닦아도 발이랑 슬리퍼에 물기가 남잖아요. 오면서 발에 모래가 다 묻어. <laughs> 아, 1박만 할 걸 그랬어. 2박이나 했는데. <laughs> 내일 도망갈까? 돌아버리겠다. 이 벌레 때문에 다리는 계속 간지럽고. 아, 돈 내고 이게 뭐 하는 짓이냐. 그래도 저녁 되니까 살짝 조명도 켜지고 조금 분위기 나는 것 같긴 합니다. 불도 켜니까 분위기 난다고 생각해야지. 벌레들이 못 들어오게 옷으로 이렇게 다 막아야 될 것 같아. 여기를 속옷이랑 옷 같은 걸로 다 막아버립시다. 뭐 하는 짓이야. 사람 마음이 참 간사한 게 지금은 또 좋네요. 확실히 모기장 치니까 이 날파리가 없네. 괜찮네, 괜찮네. 감사합시다, 감사해. <laughs> 자꾸 불평해봤자 변하는 것도 없습니다. 얼마나 예쁩니까? 여기가 바예요, 바. 저녁도 먹고. 손님이 없어. 커플들 몇 분 계신데 다 따로 먹나봐요. 저는 <laughs> 장 봐온 게 없어가지고 여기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똠양? 똠양? 아무튼 그거 시켰습니다. 치킨 같이 나온다고 해서 여기 강아지, 이 비슷한 강아지 3마리 있는데 <laughs> 이 강아지 자꾸 따라다녀요. <laughs> 제가 강아지랑 친해지기 전까지 좀 시간이 필요한데 살짝 무서워요. <laughs> 네, 주인 아저씨가 걱정하지 말라고 안 문다고 합니다. <laughs> 참 순하긴 순한 것 같아요. 저도 그게 느껴지는데 <laughs> 그냥 괜히 무서워. 아, 콜라에 과일, 밥, 국물까지 맛있게 먹겠습니다. 말아버려야 돼. 내일도 먹어야겠네. 강아지가 밥 달라고 계속 그러는 것 같아. 줄 수가 없어. 아무거나 함부로. 나도 주고 싶지만. 아, 근데 진짜 저는 음식 진짜 다 잘 맞는 것 같아요. 대만, 베트남, 캄보디아. 근데 가끔 그냥 좀 그 칼칼한 거 그런 거 좀 땡기네. 아유, 디저트까지 과일까지 완벽해. 파인애플. 와, 밥 먹고 왔는데 이거 제 속옷에 개미 봐요. 널어놓으면 안 되겠구나. 어우, 소름 돋아. 어디다 놔야 되지 이걸? 어디다 널어야 되지? <laughs> 여기 괜찮겠죠? 여긴 없다. 아유, 와, 놀래라. 아, 이거 되나? 신발은 어떡하지? 창고에 넣어놔야겠습니다. <laughs> 넣어놓읍시다. 오케이. 아, 살아남기 힘들다. <laughs> 진짜 돌아버리겠다. 물로 받고, 물로 받고. 오케이. 저녁 잘 먹었습니다. 시원해. 와, 벌레 봐요, 벌레. 진짜 모기장 없었으면 난 오늘 도망갔다, 진짜. 제가 이거 노트북 좀 하다가 <laughs> 카메라를 다시 켠 이유가 이게 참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비 오고 천둥번개 치네요. 운치 있게 한번 나가볼까?
아우, 시원하게 자긴 하겠네. 아우, 이게. 슬리퍼에 개미. 나와, 나와. 비만 안 새면 오히려 비 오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덥지도 않고. 근데 뭔가 비 오니까 더 좋은 것 같다, 진짜로. 내일은 비 오면 안 되는데, 내일? 오토바이 빌렸는데. 아, 운치는 기가 막힌다, 진짜. 오늘 아주 자장가가 좋습니다. 다시 들어가 볼게요. 아우, 기 막힌다. 와, 천둥번개 소리 미쳤어. <laughs> 진짜.